정해진 길을 벗어나면 낙오된다고, 경쟁에서 뒤처지면 실패자라고 모두들 내게 말했었다. 하지만 난 정해진 길대로 가지 않았고, 그래서 다 할 수 있었다. 이제 더 큰 세상에서 더 큰 나와 만날 것이다. 나의 길은 내가 만들어 갈 것이다.
미안, 내가 좀 늦었지.
어때? 오랜만에 출근한 느낌이?
회사야 다 그렇지 뭐.
근데 왜 혼자예요? 변혁 씨는 안 옵니까?
얘기했어?
어, 얘기했는데. 참, 나 내일부터 출근한다.
진짜? 어디로?
강수그룹.
진짜? 잘 됐네. 그래, 역시 넌 강수그룹이 딱 어울려.
준이도 떠날 거야.
무슨 말이냐?
준이가 떠난다고. 티켓팅까지 다 끝낸 모양이야.
얘기했는데도 안 왔단 말이에요?
변혁 씨가 화가 많이 난 모양이네요.
혁아, 이제 와?
어.
미안, 말 못해서.
나한테 미안하긴 하냐?
미안하지. 너무 미안해서 말 못한 거지.
내일이라고?
응.
그래, 잘 갔다 와.
혁아, 보고 싶을 거야. 아주 많이.